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질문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몇 개 질문을 좀 채택을 해봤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이규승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게임을 적절하게 즐기는 일은 지친 일상의 활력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MMORPG 같은 장르처럼 캐릭터 성장이나 게임을 즐기기 위해 매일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 이 바쁜 현대인들은 더 이상 즐기기가 어려운데요. 이러한 이유에 최근 많은 게임에서 autoplay를 활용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네, 네.
이러한 게임 업계 그리고 사용자의 성향 자체가 과정은 생략되고 결과, 보상만 중요해지는 형태로 이어진다면 게임의 본질적인 역할이 퇴색되진 않을까요? 김경일 이사장님의 견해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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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그런 자율성, 이제 이게 그 오토란 말이 들어가면 자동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자율성이라는 측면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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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게임 세상에서 그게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게 어느 정도로 되느냐는 항상 이슈인 것 같은데요. 사실 정도의 문제죠. 정도의 문제인데요.
네.
이게 AI를 좀 빗대서 말씀드리자면 AI가 사람의 생각을 대체하는 것까지 가면 그 사람은 정말 쓸모없는 사람 되죠.
네.
그런데 그 사람이 하기 싫은 귀찮은 일을 대체하게 되면 사실은 사람이 좀 더 창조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음.
그런 오토매틱한 측면들 있잖아요. 오토가 들어간 측면들이 자질구레하거나 아니면 단순 반복적인 것들을 계속하게 해주는 건 그건 거의 문제는 없습니다. 네.
어.
그런데 중요한
네.
결정이나 아니면 최소한 방향을 가늠하는 어떤 스위치하는 그런 결정들은 사람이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건 운영의 문제지 기능 자체가 있고 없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AI가 우리의 생활에 들어와서 무엇을 하고 안 하느냐로 생각을 하면 게임에서도 동일한 그런 유추를 가능하게 적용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 autoplay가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떤 뭐랄까요? 결과만 중시하는 그런 방향은 아닐 거고, 네.
아, 그럼요. 그건 아니죠. 네, 네, 네.
확실히 이제 게임사분들께서도 그런 부분을 다 생각을 하고 autoplay 정도를 진짜 정하시는 것 같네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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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 정도를 잘 맞추는 게 바로 그 게임 제작자의 역량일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거를 너무 느슨하게 맞춰버리면, autoplay 너무 느슨하게 맞춰버리면 사실 오토라는 말이 무색해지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그걸 너무 많이 제공하거나 너무 세게 제공하면 인간이 해야 될 일을 기계가 해버리는 셈이 되니까 흥미가 떨어지겠죠. 네.
음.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맞추는 게, 그러니까 결국 그걸 정확하게 맞추는 건 인간을 이해하는 일이에요. 게임을 잘 만드는 일이라기보다는 인간을 잘 이해하는 일이 됩니다.
사회과학.
네.
<laughs>
그래서 게임사가 혹은 게임 제작자가 인간을 얼마나 더 잘 이해하느냐.
어.
지금까지는 게임을 얼마나 재밌게 만들어서 게임 자체의 속성이 얼마나 현저하느냐가 이 관건이었다면 앞으로는 점점 더 게임을 개발하는 분들이 얼마나 인간을 잘 이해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역량이 될 것은 분명해요. 네.
네, 게임의 본질적인 역할이 퇴색될 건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이 교수님께서 좋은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네. 네.
게임사가 어느 정도, 그러니까 피드백의 정도가 조금 뭐 차이가 있겠지만 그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하는 정도로 예, 활용이 되고 있다.
네, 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김태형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일부 게임의 폭력적인 요소만을 특정지어 사회에서는 게임만의 문제로 치부하곤 합니다.
음, 음, 음.
사실 중요한 부분은 게임을 하는 유저들 스스로가 게임을 게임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판단력을 키울 수 있는 교육적인 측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음.
이러한 게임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선 우리 사회 그리고 게임을 하는 유저들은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어, 항상 그 게임을 거의 하지 않는 분들은 게임을 하는 분들 혹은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 어떤 측면을 보이는가에 주목을 하고 있냐면 사회의 보편적인 룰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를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선행을 하는 걸 바란다기보단 게임을 하는 분들을 보는 그 입장은 저 게임 때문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란다기보단 저 게임 때문에 나쁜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가지고 계시죠.
네.
그래서 게임을 많이 즐기는 법. 예를 들어서 군대에서요. 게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지휘관이 그 친구가 얼마나 부대에 이익이 되거나 아니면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하는가를 보기보단 부대의 규율을 망가뜨리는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걱정하면서 보는 게 일단은 더 많은 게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게임을 즐기는 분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건 굉장히 대단한 혹은 엄청난 사회적인 순기능을 혹은 역할을 하시려고 생각하시기 전에 내가 얼마나 사회의 기초적인 그런 룰들을 잘 지키고 있는가라는 걸 좀 보셔야 되는데, 왜냐?
어.
그걸 자꾸 눈여겨보세요.
어.
눈여겨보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사회에 어떤 되게 재밌는 일을 한다. 재밌는 일을 하는 분들은 그분이 조금 그 공중도덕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못 지켜도 야, 저 사람은 저런 재밌는 일을 하잖아 라고 해서 이 얼마나 사회적으로 좋은 걸 가져다 주느냐에 대한 초점을 더 맞춰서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게이머들을 보는 관점은 그거보단 조금 더 나쁜 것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걸 될 텐데라는 관점으로 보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지킬 것만 잘 지킨다면은 괜찮은 거죠.
<laughs> 네.
네네.
그러면은 사실 이제 이 인식 자체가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라고 하셨지만 어쩔 수 없이 일단은 부정적인 측면에 대한 부분이 좀 집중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인식 자체를 바꿀 수는 없을까요?
음. 사실은 게임, 그래서 일단은 도박과 게임 구별이 돼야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오락과 게임도 좀 구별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 자기가 게임을 즐기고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일을 찾는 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건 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봐요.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서 공부도 잘하셔서 어떤 직장에 들어갔는데 그 직장에 들어간 거는 자기랑 안 맞는데도 그냥 들어갔어요.
네.
근데 게임은 즐겨요. 그러면 그 직장에 있는 분들은, 그분을 고용하신 분들은 아, 이 사람이 이 일에 안 맞기 때문에 이 회사 생활이나 아니면 조직 생활이 안 좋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은 게 아니라 게임 때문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게임을 맞는 것도 중요한 것처럼 게임을 즐기는 분들일수록 더더욱 자기한테 맞는 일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 시너지 효과를 우리가 사실은 외국에서는 많이 볼 수 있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많이 보거든요. 많이 보는데 그런 것들을 뭐 홍보하는 거는 한계가 있거든요.
네.
사람들은 자기 주위에 10사람, 20사람의 케이스만 보통 주위에서 열심히 보기 때문에 사실은 게임을 즐기는 분들일수록 자기한테 맞는 일을 잘 찾는 거는 게임을 위해서는 되게 중요하죠. 게임을 위해서는.
오히려 이거 완전 발상의 전환인데요.
네네. 네.
<laughs> 게이머 분들께서 이제 본인의 어떤 절제력이라든지 자제력이라든지 아니면 본인 삶에 있어서의 그 성실함을 통해서 도리어 게임 쪽에 인식을 바꿀 수 있는 <laughs> 네, 그런 식의 또 생각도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네.
김태형님의 질문에 아마 답변이 되셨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신현준님께서 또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분은 강연을 들으신 것처럼 질문을 주셨어요. 게임적 요소를 반영한 피드백, 노력과 보상의 함수 관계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플레이어들의 동기와 참여, 성공을 이끌어내는 중요한 요인들이기 때문일 텐데요. 하지만 현실은 이 게임과 달리 보상 부분에 있어서 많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실에서는 게임과 달리 여러 상황들로 인해 들어가는 노력 대비 보상이 양적, 질적으로 불확실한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보상 측면에서도 게임적 요소들이 적용될 수 없는 것인지, 또한 개인 스스로가 만족감을 얻기 위해선 어떤 관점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을지 궁금합니다.
네. 이거 사실 거의 CEO급 그 <laughs> 질문을 해주신 거죠.
<laughs> 그러실지도 몰라요.
네, 네.
네.
왜냐면 보상 체계를 바꾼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높은 위치에서 의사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분이 하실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런데요. 그래서 제가 도박과 게임하는 뇌, 한덕현 교수님의 그런 뇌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이상하게 저도 어렸을 때 보면 도박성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아, 네네네.
도박성 게임을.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불리는 정말 야, 너 그렇게 거기다 머리 쓰고 머리 싸매고 하는데 거기서 돈이 나와 쌀이 나와? 이런 얘기를 듣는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그건 사행성 게임이 아니에요. 그런 게임들은 대부분.
네.
죽어라 머리를 썼는데 옆에서 어른들이 보기에도 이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머리는 죽어라 쓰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생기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생기죠. 몰입할 수 있는 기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도박하는 뇌는 머리 안 쓰고 좋은, 그러니까 큰 보상 얻으려고 하죠. 그런데 게임하는 뇌는 보상도 별로 없는데 계속 인지기제를 사용한다. 그냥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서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보상이 한참 나중에 나와도 더 나의 동기를 유지해서 그 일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끈기 있는 뇌를 만드는 거예요. 끈기 있는 뇌를. 자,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해본 사람들 중에 왜 제가 주위에서 보면 다 정말 와, 대단한 그런 위치에 올라가는 제 또래의 사람들부터 대단한 엉망이 있는 사람들까지 <laughs> 대단히 엉망인 사람들까지 많은데 양쪽 다 게임을 했는데 이 친구들이 어떤 게임의 차이가 있는가 봤더니 바로 도박성 게임과 그 다음에 머리를 많이 쓰는 게임을 했던 친구들인데, 자, 그런데 여기까지부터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보상이 좀 적더라도 우리 사회 자체의 보상이 적더라도 게임적 요소와 피드백을 많이 그런 게 충실한 게임들 일들을 하면서 내가 몰입의 근육을 키운다라고 생각하는 건 좋은데, 그러면 후반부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릴게요.
<laughs> 네. 어. 네. 네.
그러면 이 정말 그 보상 체계를 손보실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조정할 수 있는 분들께 감히 드리고 싶은 건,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삼모사냐 조사모삼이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저희들이 연구해 보면 조삼모사, 저녁에 3개 주고 저녁에 아침에 3개 주고 저녁에 4개 주는 거죠.
음. 네.
점점 늘려나가는 거죠.
네.
이건 창조적인 일을 할 때 되게 중요해요.
어.
근데 조사모삼, 오히려 초반부에는 인센티브를 줬는데 점점점 인센티브를 좀 줄여주는 일도 있죠. 이건 실수하면 안 되는 일, 꼼꼼한 일을 요할 때 이 순서가 더 나아요. 그러니까 아유, 우리 회사의 총 자원이 얼마 없어, 우리 회사에 월급 준 돈 얼마 없어, 이 고민하시면서 그냥 무조건 안 주려고만 하시지 말고 정말 우리나라에 많은 월급을 주시는 분들, 지금 그 얘기가 월급이고 급여 얘기예요 결국은.
<laughs> 네.
그렇죠? 주시는 분들이 그걸 어떻게 배분해야만 좀 더 동기유발을 할 수 있는지 좀 제발 게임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어.
예. 그거를 하셔야만 같은 돈을 가지고도 이런 질문에 대해서 좀 더 적절하게 대응하실 수 있는 분이 돼요. 이 질문도 피드백을 아는 분이니까 하는 질문이고, 그러니까 피드백을 아는 사람은 단순히 나는 1,000만 원밖에 없으니까 요밖에 못 줘가 아니라 이걸 어떻게 줄까를 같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너무나 좋은 연구 결과를 공유해 주셔서 아마 신현주님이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또 최하림님의 질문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매트릭스나 레디 플레이어 원처럼 가상현실 세계가 메인이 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우리 일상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gamification화 되는 세상이 올지, 김경일 이사장님께서 예측하시는 다가올 미래는 어떤 모습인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그 질문하시면서요, 최아림 님이. <laughs>
<laughs> 이게 가상현실이 메인이 되는.
가상현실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네.
예전에 전화로 데이트하는 걸 보고 100년 전에
네. 100년 전에.
젊은이들이 전화로 데이트하는 걸 보고 그때 당시에 어르신들이 그건 가짜 연애라 그랬어요.
오.
전화로 연애.
네.
어떻게 얼굴 안 보고 하냐고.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마찬가지로 지금 메타버스를 보는 관점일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성격 검사를, 제가 이제 심리학자니까 성격 검사 질문지를 주면 이거 당신은 어떤 어떤 사람입니까?
네.
라는 질문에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다 대답을 해야 되는데 물어볼 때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거 어느 세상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아가 벌써 몇 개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충격적인데요.
예, 그러니까 이거 지금 동물의 숲 나에 대한, 동물의 숲 안에서의 나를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로블록스 안에서의 나를 물어보는 거예요.
벌써.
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아니면 학교에서 저를 물어보는 거예요. 다 나예요.
네.
다 나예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요즘 복해 분캐, 그러니까 본캐 부캐 얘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네.
멀티 페르소나 얘기 많이 나오고.
아.
네. 그러니까 그건 이미 온 세상이에요. 온 세상이에요. 그런데 그 온 세상을 저 멀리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하시는 질문이죠. 그러니까 그냥 나도 빨리 들어가자.
<laughs>
<laughs> 나도 빨리 들어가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냥 편하게 마음을 가지시면 돼요. 그냥 2000년대 초반에 싸이월드에 가입하셨듯이, 예, 그냥 그 세계를 그냥, 예, 뭐 엄청나게 뭐 큰 이민 가는 마음으로 들어가실 필요 없이 그냥 가볍게 처음에 경험하시고 그 다음에 가볍게 또 좀 들어가 보시면 10년 후, 20년 후에 또 자연스럽게 그게 현실이고 지금 우리가 쓰는 전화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런 신문 기사를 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 사회가 되면서 거의 과학기술 이런 뭐 가상현실이 한 20년 정도 앞당겨졌다라는 얘기가 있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기술은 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사용자가 없으면 발달을 못하는 것처럼 기술이 20년을 발달했다기보단 유저가 20년을 더 앞서가기 시작한 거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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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있는 건 똑같은데. 자, 최하림님께서는 빠르게 <laughs> 제3자가 아니라 <laughs> 당사자로서 이 메타버스에 탑승을 하셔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다음 질문이 또 연결이 되는 느낌이네요. 마이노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최근 메타버스 개념이 <laughs> 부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게임적 요소가 이 메타버스에는 어떤 식으로 결합할 것인지 메타버스와 게임의 연결에 대한 의견이 궁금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프라인이라고 부르는 세상보다 훨씬 메타버스에서는 피드백을 많이 받을 수 있죠. 그렇죠? 왜? 메타버스에서는 소위 말해서 내가 어느 지점에 있는가도 훨씬 더 잘 보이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저쪽에 누가 있는 것도 잘 보이고 얼마큼 하는지도 잘 보이죠.
네.
더 재밌는 건 그 피드백을 내가 규정할 수도 있어요. 난 이런 피드백을 주로 받고 싶어. 나는 이런 피드백을 좀 더 많이 받고 싶고 이런 피드백은 필요 없어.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진짜 재밌는 건요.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피드백의 종류가 무엇이냐만 가지고도 비슷한 사람이 진짜 비슷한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소리라는 피드백은 별로 안 좋아해.
오.
근데 나는 거리라는 피드백은 되게 중요해. 나는 위치가 너무 중요하고 대신 주변에 누가 있는가는 별로 그런 피드백은 별로 안 중요하다. 그럼 이렇게 수십 가지의 피드백 중에 나는 이게 좋고 이건 요 정도 중요하고 이건 아주 많이 필요하고 이런 패턴이 있잖아요.
네.
참 신기한 건요. 피드백의 우선순위와 경중 그리고 가중값의 그 패턴을 딱 보면 나랑 정말 그런 게 비슷한 사람이 있겠죠. 걔가 나랑 정말 비슷한 사람입니다.
오.
성격 검사도 훨씬 더 잘 맞는. 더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비슷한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상보적이라고 하죠.
네.
상보적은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훨씬 더 잘 찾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메타라는 말이 들으면 항상 기존의 룰이 깨진다는 거잖아요.
네.
예전에 이런 사람 찾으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예전에 이런 사람 찾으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렇네요. 걸어 다녀야 되는 건가요?
네. 그런데 심지어 나랑 같은 고민하는 사람, 나랑 같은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나보다 앞서가서 이 문제를 해결한 사람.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피드백에 그냥 내가 슬로건을 보고 플래카드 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나랑 같은 피드백을 원하는 사람들만 가지고도. 네. 그래서 인간에게 잘만 쓰면 어마어마한 축복이 될 수도 있는, 네, 그런 세상이 바로 메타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이 메타버스가 이런 식으로 피드백, 게임적인 요소를 피드백이라고 하시는 거니까, 예, 이런 식으로.
당연히 네, 네, 네. 저희는 게임이라고 안 부르고 피드백 사이언스라고 불러요. 네, 인지심리학자들은.
아, 네.
네, 네, 네.
정말 중요하겠네요. 이거 정말 예전이었으면은 평생 살면서 마주치지도 못했을 법한 인연들을 <laughs> 메타버스 속에서 바로 앞에서 만날 수가 있다는 거, 마이노님의 질문에 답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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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어서 김유진님의 질문입니다. 게임에 관심이 많아서 현재 게임 개발을 공부 중인 취준생이라고 하시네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게임 산업은 오히려 호황 시즌을 맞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비대면 시대가 끝난 이후에도 현재와 같은 호황기가 유지될 수 있을지 이사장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이미 설명드린 것 같아요. 피드백을 너무나도 필요로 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게임은 필요하죠.
네.
근데 두 번째 질문은 지금 하신 질문의 속뜻은 코로나가 끝나면 예전 상태로 돌아가겠죠라는 뜻이 담긴 거죠.
네, 네.
그런데요, 올해가 2021년이죠. 그럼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은 2019년까지죠.
네.
근데 2020년도 이전이에요. 그러니까 2019년까지의 세상과 2020년까지의 세상이 합쳐지겠죠.
아.
합쳐지겠죠. 네. 이미 대학에서는요, 논문 심사는 다 온라인으로 해요. 코로나가 끝나도 아마 온라인 심사를 엄청나게 할 거예요. 왜? 각기 다른 학교의 교수 5명이 한 자리에 모인다는 게 이렇게도 비상식적으로 낭비적이었다라는 걸 몰랐어요, 옛날에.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알게 된 거예요. 아, 이게 모여서 할 일이 아니었구나.
음.
5명의 교수들이, 각기 다른 학교의 교수들이 시간 맞추려고 이 교직원 선생님들을 괴롭힐 일이 아니었구나.
<laughs>
우리도 지금까지 말도 안 되는 낭비를 한 거였구나. 이런 게 한두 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비대면성이라고 하는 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강제로 경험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이미 비대면성을 요구하고 있었어요.
아.
우버가 비대면성, 우버나 배달 앱들이 비대면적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성공한 거예요. 근데 코로나 이전에 나왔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비대면성이라는 걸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강제로 부여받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100% 아니에요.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우리가 이미 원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치자면 게임든 당연히 비대면 사회에서 어느 정도는 완충지대로 강화되고 있는 비대면 사회에서 당연히 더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겠죠. 네.
네. 이제 취준생이시다 보니까 혹시 이 호황이 계속해서 유지될지가 궁금하셨던 것 같은데 유지가 거의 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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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재밌는 건 그런데 제가 수많은 개발자분들, 뭐 개발자가 아닌 엔지니어분들과도 마찬가지의 이야기들을 하는데 정말 많이 알고 있죠. 제가 많이 만나고 그분이 다 이 얘기하세요. 저는 뭐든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뭘 만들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균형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개발자로서의 능력 굉장히 필요하죠. 근데 인간을 이해하는 능력 되게 중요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지금까지는 이걸 그냥 이과 문과로 나눴어요.
네.
이과 문과로 나눴어요. 그런데 그 브릿지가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게임 회사에 보면은 그 브릿지, 연결 역할을 하는 파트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세요. 제가 그래서 항상 인문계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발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즉 알고리즘을 이해하는 데까지는 공부를 해라.
음.
그리고 개발자분들에게 인간에 대한 연구나 인간에 대한 공부를 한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최소한 은유, 메타포적인 표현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러니까 이쪽에는 알고리즘 공부를 시키고 이쪽에는 메타포, 은유 공부를 시켜요. 네. 그러니까 그냥 파이썬만 무조건 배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네. 그리고 시집을 읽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이런 브릿지가 되는 학문에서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상대방과 대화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라고 얘기하는 거가 하거든요.
네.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해졌어요. 이제는 내가 무슨 전공을 했든 게임 쪽에서 일을 하겠다라고 하면 나랑 정반대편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과 대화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항상 제일 역점을 두고 생각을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좋은 정말 꿀팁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교집합을 점점 늘려가는 것이 훌륭한 인재로서의 이런 역량이.
네, 네. 그 얘기를 그렇게 제가 그냥 길게 말씀을 드렸군요.
아니, 아니요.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역시 너무 쉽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자, 이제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유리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게임을 통해 꿈을 이뤄나가는 이들이 많아졌으면 하는데요. 게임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는 사회 현상에 대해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앞선 질문과 사실 큰 맥락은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게임을 계속해서 본인의 꿈으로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어느 한 사람의 힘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어떤 규제나 법률로 바꿀 수 있는 문제는 아니죠. 이걸 이렇게 이해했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은 이게 못마땅한 분들은 있을 수밖에 없죠.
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는 해결책보다는 이게 얼마나 우리 인류사에 반복됐던 현상인가를 얘기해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다 이렇게 얘기하죠. 책을 봐야 된다. 책에 뭐가 써 있습니까? 글씨가 활자로 인쇄돼 있죠.
네.
500년 전에 세계 각국에서 활자가 보급되면서 인쇄술이 보급되고 책이 막 찍혀 나왔을 때는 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책 보면 바보 된다.
30년 전에 TV 보면 바보 된다. 지금 게임하면 유튜브 보면 바보 된다. 이런 거랑 똑같죠.
네.
근데 왠지 아세요? 그때는 책은 무조건 자기 손으로 베껴야 되는 거였어요. 어느 날 갑자기 스피드를 부여한 대량 인쇄된 책이 나왔을 때 그때 당시에 항상 책은 딱 옆에 갖다 놓고 베껴서 써야 되는 그 속도에 익숙하던 분들은 그 책의 속도를 활자로 인쇄된 책의 속도를 보면서 기겁을 한 거예요. 항상 빠르면 수박 겉핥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네네.
네.
그거 빠져나오는데 1, 200년씩 걸렸어요. 그래서 게임에 관련된 이 현상 자체가 게임이라서가 아니라 인류는 늘 새로운 플랫폼을 만나게 되면 강하게 그거는 바보야. 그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 그거는 본질이 아니라고 저항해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더 오히려 편하시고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의 또 내면을 더 잘 들여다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굳이 그걸 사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걸 뭐하러 바꾸?
예, 개인이 <laughs> 바꿀 필요가 없고 오히려 본인이 좀 빠르게 흐르고 있다라고 <laughs> 자신 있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laughs> 그렇죠. 네네네.
자, 시청자 여러분 정답 궁금하시죠? 첫 번째 퀴즈부터 정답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행동이나 반응을 그 결과로 참고해 수정하여 적절한 형태로 나아가는 방법을 뜻하며 동기를 지속적으로 부여해주는 행위이기도 한 이 개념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은요. 바로 뭐였죠?
피드백입니다.
피드백입니다. 정말 강연 내내 중시하시던 이 개념이기 때문에 아마 못 맞히신 분들은 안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네.
자, 이어서 두 번째 퀴즈도 바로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힌트를 거의 정답만큼 주셨습니다. <laughs> 스페인 출신의 예술가로 현대미술과 입체주의 예술의 거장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대표작으로는 아비뇽의 처녀들과 게르니카가 있습니다. 국내외를 막론하고 천재 화가로서 틀을 깨는 인간의 대명사로 손꼽히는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이사장님 정답은요?
피카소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피카소입니다. 이 피카소의 그림이 아마 뭐 예술 분야 관심 없으신 분들도 모두 보셨을 거기 때문에 절대 AI가 그릴 수 없는 그림, 예, 이렇게 또 설명을 주셨던 바로 피카소가 정답입니다.
아, 그럼요. 네네네네네네. <laughs>
이제 고유의 특징이 창조 활동에 근접할 정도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걸 강조하시면서 말씀을 해주시긴 하셨잖아요. 네, 틀을 깨는 인간으로 소개된 예술가로서의 피카소, 아마 강연을 미처 다 제대로 보지 못하신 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Q&A 그리고 깜짝 퀴즈 정답 공개까지 이제 순서를 정리하면서요. 김경일 이사장님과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